어디야? 위로. 위 아니었어? 야, 시정 잘 가져왔다. 야무진데? <laughs>
죽음의 궤적에 오르리라.
야, 탁월했다. 야, 야, 야. 너무 잘 가져왔다. <laughs> 오, 너무 잘 가져왔잖아.
악마들을 보기 위해서
덜컹? 아, 헉, 띠발. 아, 궁극기 쓰고 있는데.
나약한 영혼이여, 나의 권속이 되어라.
<laughs> 머리 찍기.
썩은 시체로부터 부활해 나를.
아씨. 못 본 게 아니라 궁극기를 먼저 올려서 이미 저는 하늘 높이 떠 있었어요. 이미 저는 하늘 높이 떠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빨간 장판이 생겼습니다. 내가 먼저 궁을 올렸어요. <laughs> 근데 갑자기 빨간 장판이 내 밑에 뜨잖여.
정확히 두동강 썰컨.
아무도 모른다고. 이제 그 장면 지나가서 우리끼리만 안다고. 동네방네 소문내지 말아주세요. 저 창피하니까. 선생님 십육 층인데 왜 저한테 딜 대결을. 어, 십육 층 아니시네. 아덴 차면은 임티 써달라고? 아니야. 그 정도로 치사하게 이기고 싶진 않아. <laughs> 선생님이 올리면 내가 그냥 버프 보면서 쓸게요. 너무 구질구질하잖아. <laughs> 그렇게 이기면.
운명의 족쇄를 여기서 끊겠다!
잘 가요. 키키? 죽어라. <laughs> 아, 근데 잘 못 친 것 같은데. 게이지가 너무 좀 안 찼는데. 잘 가시고요. 쉽네. 건방지게 덤비더니. <laughs> 건방지게 덤비더니. 쌤통이다. <laughs> 너프? 괜찮아. 항상 너프, 내가 키우는 캐릭 다 너프 당해왔어. 놀랍지도 않아. 내가 너프 당해도 선생님은 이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감히 건방지게 나한테 어? 딜 대결 요청을 해? 당해봐, 당해봐. 여기서도 뒤져야 되는데 어? 뒤지셔야 합니다, 선생님. 아, 막타 크리가 안 난... 이게 실화인가 이거? 나 몰라요. 나 궁극기 쓸 거야. <laughs> 나 지켜주겠지. 나 믿고 있었다고. 근데 길로틴이 네 개나 삥 나가지고 이거 힘들겠다. 조 길로틴 두 개 삥 났고 중간에 길로틴 두 개 삥 났고. 뭐야? 컷. <laughs> 건방지군. <laughs> 건방지구나 소서리스. 내 빙다리 핫바지로 보였어? 근데 그럴만했어. 음. 근데 잠깐만, 내가 스펙이 더 좋나? 아, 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? 내가 조금 좋긴 하네. 어찌됐든 건방지셨네요.
<laughs> 병진이 형님 무슨 개구리인 줄. <laughs> 저 왜 이렇게 저렇게 뛰어다니는 거야 원래 스킬이? 어머나? 잘 가요. 잘 가요. 키키키. 끼끼끼. 딜파이 내 거다. <laughs> 잘 가요. 소설이스님. <laughs> 너무 재밌다. 나는 딜을 못 넣었는데 큰일 나버렸네. 근데 이번에 내가 너무 못했어. 각성 물약도 안 먹고 돌아와가지고. 아. 어?
일리아칸의 눈을 이용해야 하네.
소서리스 못 이길 것 같은데. 저 소서님 아드 먹은 것 같은데.
나와라, 도철.
아드 들고 온 것 같은데.
적에 오르리라.
선생님도 겁정이 시정인가요? 동지인가요 저랑? 나랑 동지군. 반갑다 친구야. <laughs> 쫄팅이라니. 님들이 많이 뒤져보세요. 쫄 수밖에 없다. 꾸여! 일 관, 이 관 안 넣었다면 나 아드 먹었을 거야. <laughs> 하지만 이미 너무 뒤져버려가지고 더 이상 누우면 너무 창피하단 말이지. 저 건방진 소설이스는 이겨야 되는데, 어? 선생님이랑 딜빵이요? 선생님은 좀 들어가 계세요. 어디 고인물이 지금 응애 싸우는데 지금 끼려고 하세요. 눈치가 너무 없으시네. 눈치 챙기라고 헤드 방향 찍어줄라 했는데. 어머나! 어머나! 여기요! 살려주세요! 저 아파요! Help me! <laughs> 근들근들. 고생하셨습니다. 휴, 다행이다. 소울이터가 사기가 아니라 내가 그때 그동안 구데기 캐릭터를 한 거지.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너프 당하고 보자고? 너프 당하면 또 다시 이습이 가서 하는 놀아야지 뭐. 고인물이라니요. 완전 응애응애인데 무슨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. 누가 뉴비야 근데? 너구리 선생님 뉴비라는 말 하지 마세요. 원대 삼백 비꺼자에 부검 들어가? <laughs> 이게 응애라고? 로아 가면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칭호 다 보이는데 장난 아니던데? 뭐 희한한 칭호 다 있던데? 듣도 보도 못한 칭호 다 있던데? 그런 거 왜 훔쳐보냐고요? 아니 세팅 보려고 간 거지. 선생님 소서도 키우고 소울이터도 있고 하니까 뭐 어떻게 하셨나 봤는데 칭호가 겁나 많더만.